됐다.
이렇게 해놨는데 내가 어떻게 가겠어 지금. <laughs> 엄청 많이 터졌어 이거 봐. 아까워.
그게 뭔데?
이 속에 얘를 넣을 거예요.
어?
어?
뭐라고?
어, 얘 속에 얘를 넣을 거야.
어?
<laughs>
가능?
가능해. 가능한데 안 터지면 가능해. 그래서 오빠 조금 불다가 다시 이렇게 빼갖고 늘리고 또 이렇게 하고
음.
아,
이렇게 해야, 해야 사십오 센티미터까지 가능해.
어, 이렇게 조그만데 어떻게 이게 들어가요?
가능해, 가능해. 잘하네. 어, 제발 터뜨리지만 말아줘. 이제 없어. 끝이야.
제발. 어, 무서워.
오, 씨, 깜짝아.
오늘 했다가
아, 다시.
아, 이렇게 늘렸다가.
다시 이렇게 이렇게 하고.
이제 한 번에 간다잉.
안 돼, 안 돼, 안 돼.
아니, 비쌀만 하네.
아니야, 이렇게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해서 눌려야 돼.
아, 늘려야 돼, 저렇게.
오빠 지금 터져버렸어.
하유 입혔어?
뭐 하고 계세요? 맘마 먹고 있어요? 엄마 먹고 사진 찍을 겁니까? 예비 엄마.
트름 중이에요. 하유씨. <laughs> 우리 이제 함박이 보러 갑시다. 숙모한테 토하지 말고.
너 아빠 보면 토하잖아.
<laughs> 속이 안 좋아. 음. 속이. 아, 모자이크 하자. 나 모자이크 한 번도 안 해봤어.
하유만 나오고 있어. 초점을 못 잡는다.
너무 너무 그런 거 아니야?
<laughs> 우리 모자이크.
<laughs> 미안.
어, 코박기 모자로 코박기.
이게 다른 애들도 이래 근데?
어. 아, 귀여워.
아니면 엉덩이에 뭘 좀 받칠까 베개를?
그냥 엉덩이 그냥 넣어.
나 아빠인데.
안.
아니요. 아이고 잘 있네. 이거 오른발이야?
왜 왜 왜 왜 왜?
불편해 불편해 불편해.
왜?
자, 엄마 올 때까지.
아, 뭐지? 거물로고 정신없어, 정신없어. 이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음, 카메라 울렁증이 있어요.
어, 갑자기 표정 굳었다.
응.
하지마.
저리 지워요, 저리 지워요, 저리 지워요.
음. 잘 묻었다. 그때보다 많이 묻었.
근데 호박 안 크다.
천천히, 천천히.
어, 조심해.
어. 안 돼, 다, 다 뜯어질 것 같아.
어, 안 돼, 안 돼, 안 되겠다.
안 돼.
어.
날개 이렇게 걸면은 안 부서지나? 어, 된다. <laughs> 됐고, 잠깐만.
응,
여기 기름 좀 덜자, 그럼. 이렇게 된 거.
천천히 해.
응.
배고파.
됐고.
어, 무서워.
이건 뒤집었으니까 여기 위에
이쪽 한번 보여주세요.
거의 흉기가 왔어. 와, 비주얼 보소.
한 번 더 들어가겠습니다.
야.
아, 저거 산 거예요. 어, 이거. 종이.
어쩔 수 있어. 어디 갔어? 탔다.
프로. 프로 맥스? 칼질 한번 멋있게 해주세요.
어렵다. 뒤질 뻔했다. 죄송.
<laughs> 안 될 것 같아.
죄송. 여기까지야.
아, 오케이, 알겠어요.
앞에만 써줘. 응. 이거 안 먹는 거 아니야?
아까 이렇게 보니까 라볶이 같기도 하고.
어, 라볶이라니.
라볶이 맛있겠다.
<laughs> 뭐야 이게?
이만큼 더 해야 된다.
어디까지 넣을까요?
아무 데나 그냥 올려.
어, 그래, 자, 잡고 빡!
왜 안 되지?
그렇지.
오.